You feel it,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헤럴드 경제 서인주 기자입니다. 9월 12일 목요일, 광주의 경제, 부동산, 아파트 소식들을 보고 듣고 느낀 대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곳, 유스퀘어, 광천동입니다. 광주의 미래 지도가 바뀌어질 곳 중에 하나가 광천동인데요. 어제 강기정 시장께서 광천동 교통 정책 대책에 대해서 발표를 했는데 실제 현장에 와서 우려되는 문제점들은 없는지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됐습니까? 자, 여기 이제 유스퀘어 현장입니다. 광천동. 이제 뭐 내년 초 정도 되면 이제 신세계가 복합 쇼핑몰을 짓고 있고요. 여기 이제 보고 계시는 곳이 유스퀘어 쇼핑몰인데 여기 이제 다 철거가 되게 됩니다. 이 철거가 되게 되면 버스 터미널은 지하로 들어가게 되고 이쪽에 업무시설, 주상복합 아파트들이 들어서게 되죠. 자, 그러면 이제 교통이 엄청난 교통, 뭐 하루 최대한 30만 대에 가까운 차량들이 이쪽 일대 집중이 될 건데요. 일단 도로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이 광천버스 터미널, 광주 시민들이라면 누구나 한번 와본 기억이 있을 텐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쪽이 광주시청 방향입니다. 상무지구 방향이죠. 기아 자동차가 바로 여기 앞에 있어요. 예, 이 아파트 단지 광천재개발 5,000세대가 진행되는 곳, 여러분 화면 속에 보이시는 곳이 있고요. 여기는 지금 광주 전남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죠. 아파트, 주상복합 아파트 호반 서밋이 위치해 있습니다. 48층. 그러니까 여기 이제 48층의 높이들이 광천재개발 그리고 더 신세계, 더현대 부지에 마천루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자, 이게 보시면 도로에 차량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도로가 광주에서 이 교통량이 가장 많은 이 동네 이 도로입니다. 이 주말에는 신호가 몇 번씩 걸리고 정체가 되는데 어제 강기정 시장께서 발표한 교통대책, 여기 이제 광천동 상무선을 상무지구에서 광천동 더현대 광주역까지 연결되는 7.8km가량. 이게 이제 사업비로는 한 7천억, 8천억 정도 들어가는데 이게 지하철을 뚫겠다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동서축인데 여기 보면 이제 광천 사거리가 나오는데 그 사거리는 남구의 구 대동고등학교에서 광주 공고, 이 북구 쪽이죠. 예, 거기까지 이어지는 BRT, 예, 간선 버스 체제, 예, 버스가 빠르게 지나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동서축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려되는 상황들이 여러 가지 나타날 건데요. 이쪽 동네만 하더라도 지하철이 안 들어간 노선에 있는 일부 주민들의 민원이라든가 반발들이 예상이 됩니다. 실제로 실효성이 있을지 없을지도 현장에 뭐 운전하신 택시 기사님들이라든가 버스 기사님 통해서 피부로 느껴지는 그런 민원들, 대책들도 나올 것 같은데요. 좀 더 자세한 이야기는 현장을 좀 더 돌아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광주시 인구가 줄어들고 있어요. 그러면 지하철 수요가 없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2호선, 뭐 3호선 연장선 하고 있어요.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예? 그리고 지하철에 다니게 되면 2호선까지 하게 되면 택시 승객이면 시내버스 승객이 줄어들어요. 자, 세 번째는 버스 승객이 줄어들면 버스를 지원을 해주는 그 공영제 돈 있잖아요. 시에서 지원해 준 거. 그것도 어떻게 세금을 다 뜯어낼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예? 광주시장님 생각해 보세요. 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봐요. 자, 지산 IC 공사, 예? 그것도 지산 IC 도로 통행을 못 하고 있어요. 지금 공사는 진즉 끝났는데 그 말이 됩니까? 잘 하십시오.
자, 여기 이제 유스퀘어 3층에 있는 식당가입니다. 여기 식당들, 음식점들, 레스토랑들 많이 모여있는 곳인데, 여기도 이제 철수가 됩니다. 철거가 되죠. 단계적으로 영업이 종료될 예정입니다. 여기 보시는 저기 알록달록한 건물 CGV 영화관이 있던 곳인데 아마도 올 연말 정도 영업이 중단되고 1단계, 2단계, 3단계 이 사업으로 철거라든가 건설 공사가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인허가 과정을 진행 중인 상태인데요. 이게 빠르면 내년 상반기, 하반기 정도는 이 철거 작업들이 단계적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여기 보이는 건물들은 머지않아 다 철거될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곳은 유스퀘어 안에 레스토랑이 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브레이크 타임 시간인데 매장이 굉장히 큰 매장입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도 이제 뭐 내년 초 정도 되면 이제 영업이 이제 중단되고 또 철수가 될 것 같은데 여기 자영업 입장에서 또 고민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 이제 그 도시가 개발되고 발전이 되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이 광주로 치면 지역인데 이 지방 경쟁력이 결국에는 국가 경쟁력이 될 거고, 이 개발 사업이라는 게 사실 이제 광주의 인구 소멸이라든가 지방 소멸 문제, 그 문제에 함께 접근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광천동도 그 측면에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지하철 만들어주고 BRT 구축되는 거 광주 시민 입장에서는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 근데 지역 내 갈등들이라든가 우려들이 나타나는 거고, 여기서 이제 지켜봐야 될 부분들이 이 광주시가 돈이 많이 없다는 겁니다. 예, 이게 막대한 예산이 들어가는 거죠. 한 7천억, 8천억 정도 되는 큰 비용의 예산들이 들어간다는 건데, 어제 강 시장께서 이제 발표는 되게 좋았었는데 이거를 이제 구체적으로 실행할 그 재원 마련들, 돈 마련들, 강기정 시장께서는 어제는 광주시의 재정을 최소화하겠다, 광주시 돈을 최대한 안 들어가게 하겠다라고 이제 그런 입장을 이야기를 하셨는데, 근데 실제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 돈들을 어디서 만들어 나와야 되느냐, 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국비를 많이 가져와야 되죠. 이게 이제 정치적입니다. 지역의 정치인들이라든가 국회의원들, 지자체장의 역량인데, 이 광주가 사실 민주당이 국회의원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국민의힘에서 얼만큼 이 중앙정부 예산을 가져올 수 있겠느냐, 그게 이제 숙제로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또 어려움이 뭐냐면, 여기 개발하고 있는 주체들이 대기업들이 광주에 이제 투자를 하는 건데, 공공기여금 형태로 이 광주에서 어떻게 보면 좀 돈을, 좀 속칭 말하면 좀 삥 뜯어 갖고 온 거죠. 그 돈으로 지하철도 만들고 도로 시스템이라든가 수익자 부담 원칙으로, 이게 뭐 광천재개발도 마찬가지겠지만 광주천 주변으로 다리가 만들어지고 도로 폭이 넓어지는 그런 돈들을 수요자에서 가져오겠다 그거죠. 이렇게 됐을 때는 이 분양가가 올라가는 겁니다. 이 분양가가 올라가게 되면 이제 문제들이 광주의 부동산 시장에 이제 교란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고, 결국 그 피해가 이제 분양권자, 수분양권자인 우리 시민들에게 돌아올 수도 있다는 점에서 이 문제들은 조금 고민을 좀 해봐야 되지 않겠느냐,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조금 이따 할게요. 그리고 이제 우려에 대한 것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 게, 이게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았던 BRT, 이 지하철, 이 지하철만 보더라도 광주가 지금 지하철 2호선 공사를 진행 중입니다. 2호선 1단계가 어느 정도 마무리됐습니다. 공정률이 75%, 2단계 공사, 2단계, 2호선 2단계 공사도 이제 진행이 되는데, 이거 사실 완결되지 않은 상태. 3호선 계획, 뭐 효천지구 광주대 혁신도시 쪽으로 빠지는 이 3호선은 사실은 안개 속에 빠진 상황에서 갑자기 이제 상무 광천선 이 노선이 이제 튀어나왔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지역에서 이제 반발들이라든가 민원들이 나타나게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첨예한 상황이거든요. 아예 안 해버리면 모르겠는데 어디는 이제 하고 어디는 안 한다 보면 이제 소외받는 지역의 이 주민들의 그 민심들, 민원들이 발생할 건데, 이 민원들을 어떻게 풀어낼 것인가, 이 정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해내서 강기정 시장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번에 가장 큰 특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현물 공공기여에 대해서는 29년 6월에 완료하는 것으로.
또 구독자님께서 또 궁금한 점 여쭤보셨는데 지금 이제 신세계에서는 광주의 두 곳에 복합 쇼핑몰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여기 보고 계시는 이곳이 신세계 복합 쇼핑몰. 여기 이제 바뀌어지고 또 이 자리가 업무 시설이 들어갈 것 같아요. 이 주상복합도 뒤에 설 거고 호텔, 특급 호텔도 들어설 것이고요. 여기서 한 10km 정도 떨어져서 이 어등산 스타필드도 지금 계약이 체결돼서 추진이 될 걸로 보는데 스타필드는 지금 상황에서는 확률은 절반 절반 보고 있습니다. 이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달리 생각해 보면 신세계 입장에서 두 곳에 복합 쇼핑몰을 한꺼번에 입점시킨 것은 무리가 따르기 때문에 인허가 절차라든가 이런 과정에서 광주시와의 협상용으로 어등산 스타필드는 협상 카드용으로 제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공공기여금이라는 게 전남방직 같은 경우 한 6천억입니다. 이 현물이 3천억, 현금이 6천억인데 신세계도 공공기여금을 내야 되는데 광주시는 말대로 공공기여금을 많이 가져오려고 합니다. 예, 많이 가져오려고 하는 거고 신세계에서는 적게 내려고 하겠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 갈등이라든가 협상이 좀 지난한 과정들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이 협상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결국에는 지방 경쟁력 강화, 광주의 도시 경쟁력 강화 측면에서 이 도시개발 사업들, 택지 개발 사업들이 진행이 돼야 될 건데 자칫하다가는 조삼모사가 될 수 있다. 예, 그런 우려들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자, 이곳은 이제 광천 버스 터미널입니다. 여러분들 뭐 학창 시절 또 추억의 장소가 될 것 같은데요. 버스 터미널을 굉장히 오랜만에 봤습니다. 뭐 KTX 자가용을 많이 타고 다니기 때문에 이 대중교통 버스 터미널 이용하시는 분들 보면 이제 청년들, 학생들, 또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 지금 이거 보고 계시면 이제 과거와는 굉장히 다른 이 버스 터미널의 모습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보면 거의 이제 뭐 매표소에서 티켓을 사고 파는 그런 거 없어진 것 같아요. 다 온라인으로 결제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인데 이 버스는 사실은 이제 수익이 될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이 아니죠. 이 사양 산업으로 되어가고 있는 모습들인데 확실히 이제 버스 터미널이 과거의 역동성이라든가 활력은 잃어가는 모습들 보입니다. 신세계 입장에서도 버스 터미널은 인수를 안 하고 싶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돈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어쩔 수 없이 지금 여기까지 다 인수를 했단 말이죠. 그래서 1층에 어떻게 보면 황금 노다지 땅들을 다른 용도로 활용하고 이 버스 터미널 지하로 이제 집어넣는 방향, 이게 보시는 풍경들이 이제 지하로 들어가게 될 것 같고요. 이 티켓을 티켓팅하는 모습들도 다 자동화 시설로 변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유스퀘어에서 신세계, 광주 신세계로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도록 할까요?
자, 이곳은 이제 광주 신세계, 광주 신세계 백화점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신세계 백화점이 광주 유통의 본진이 이제 광천동인데 여기 연결해가지고 복합 쇼핑몰을 구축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다음 백화점의 모습들 아마 익숙하시죠? 여기는 이제 광주 시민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여기 이제 상업용 판매 시설이 아닌 거죠. 여기 이제 일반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익적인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일부에서는 이제 명품 샵이 좀 들어와 있는데 복합 쇼핑몰이 생기게 되면 더현대나 신세계에서 이 명품 유치 경쟁을 치열하게 펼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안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안에 들어오시면은 지금 평일 오후 모습이거든요. 예, 오후 모습이고, 예, 명절이 이제 며칠 안 남은 상황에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층 보면 객단가가 높은 이제 명품 매장들이죠. 하나에 수백만 원 하는 백이라든가 뭐 가방 이런 것들을 판매하는 용도로 구성이 됐고, 갤러리도 좀 구축이 되어 있는데 이 갤러리는 그렇게 큰 공간이 아닙니다. 좀 작은 공간이어서 문화적인 것들이 앞으로는 좀 보완이 돼야 된다라는 좀 생각이 좀 듭니다. 이제 광주 신세계, 예, 바로 앞이고 여기가 광천 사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제 교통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평일 오후 시간에도 차량들이 많이 지나가는 모습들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을 텐데요. 주말에는 이곳이 거의 뭐 주차장이 될 정도로 많은 차량들이 오고 가는 곳입니다. 알다시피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복합 쇼핑몰 신세계, 더현대, 광천재개발 한 10,000세대 정도 되는 새로운 주택들이 들어선 데다가 여기 이제 복합 쇼핑몰이 만들어지게 되면 유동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는 이 도로로 감당이 안 된 겁니다. 이 사거리 도로가 안 되니까 지하철을 동서축으로 뚫은 거고, 예, 남북 방향으로는 BRT, 이제 이거 관련해서 예산 문제들, 또 공공기여금에 대한 이 갈등들, 논란들, 일부 주민들에 대한 반발들, 그리고 내년에서 내후년까지 이제 광주의 공사들이 굉장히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하철 공사, 호남 고속도로 확장 공사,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체감을 하고 수긍을 해가면서 갈 수 있는 건가, 이게 이제 하나의 이제 지역으로 봤을 때는 큰 이슈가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